안녕하세요. 창동 경희신맥한의원 대표원장 안세호입니다. 오늘은 많은 어머님들이 걱정하시는 질환 중 하나인 야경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경증은 말 그대로 밤에 깨서 소리 지르고 발작하는 듯이 우는 증상을 말을 하는데요. 야제증은 밤에 깨서 우는 것만을 의미를 합니다. 밤에 깨서 우는 야제증이 조금 더 심해져서 소리도 지르고 발버둥을 친다라고 하면 야경증의 범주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야경증이 생기는 원인은 사실 명확하지가 않지만 뇌의 미성숙한 발달과 관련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아이가 갖는 스트레스나 정서적 불안감 또는 너무 피로하다든가 소화가 잘 안 된다든가 고열이 있다든가 입안에 뭔가 좀 종기가 난다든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야경증이 심해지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야경증은 일반적으로 시간이 지나고 아이가 커감에 따라서 뇌가 발달을 하고 자연적으로 없어지는 걸로 알려져 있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아이가 막 자다 깨서 소리를 지르고 막 울고 떼쓰고 막 발버둥 치고 이러한 모습들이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고 놀랄 만한 일들입니다. 더군다나 애가 자다 깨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발버둥을 치다 보면 키도 자랄 수가 없겠죠. 당연히 성장 장애도 생기게 됩니다. 키도 잘 안 크게 되고 야경증을 넘어서서 뚜렛이라든지 틱증 같은 증상들이 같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꼭 미리 치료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경증은 살펴보게 되면 아이가 실제로 아주 잠이 깊게 들어가는 수면 초기에 이렇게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깨서 막 울고 소리 지르고 발버둥 친다 하더라도 실제로 아이의 의식은 수면 상태와 똑같습니다. 잠을 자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흔들어 깨우거나 의식을 차리려고 하지 마시고 다독다독 해서 바로 좀 잠이 잘 들 수 있게끔 정서적 안정을 취해주고 또 조명을 어둡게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또 아이가 발버둥 치는 과정에서 주위에 막 물건들이 있거나 부딪히는 것들이 있으면 다칠 수가 있어서 이런 물건들을 좀 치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 보는 야경증의 원인은 동의보감 소아야제편을 보게 되면 아이가 자다 깨서 오는 원인들에 대해서 한열, 구창, 중설, 그리고 개고 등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몸이 너무 약하고 추위를 많이 타서 야경증이 생기는 경우, 열이 많고 잠을 깊이 못 들고 자다가 머리 쪽에 땀도 많이 나는 경우, 그리고 입안에 구내염이 나거나 입병이 생기는 경우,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경우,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임상적으로 보게 되면 이런 경우 이외에도 소화기 기능이 약하고 잘 체하는 아이들이 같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들을 잘 분류해서 치료를 하면 보다 근본적으로 증상을 개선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전통적인 한의학 변증과 더불어 제가 임상적으로 아이들을 살피다 보면 소화불량이 겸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식을 먹고 소화가 잘 안 돼서 배에 가스가 차거나 장이 꼬인 듯한 느낌이 들거나 이렇게 되면 자다가 깊은 수면을 취하지 못하고 깨서 울거나 발작하듯이 증상을 나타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 이제 소화에 도움이 되는 저희가 담적병에 관련된 약을 처방을 하든가 심리적 안정을 주는 약제들 같이 처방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막 자다 깨고 애들이 운다고 했을 때 이런 아이들한테 신경안정제를 투여하거나 또는 수면제를 투여하는 것들이 부모님의 입장으로서는 좀 마음이 꺼려지게 되고 마음이 아픕니다. 하지만 이제 전통적인 한의학에서는 우리 마음을 좀 불안한 것을 잠재울 수가 있고 정서적으로 안정을 취해줄 수 있는 약들이 연자육이라든지 보음하고 몸을 체액을 진액을 보충해주는 보약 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줬을 때 키도 더 잘 자라게 되고요. 또 아이의 부작용도 없이 이런 증상들을 억제하거나 억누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침치료에 대한 순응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내원해서 저희가 스티커침이라든지 자석침 치료를 하고요. 한약 치료를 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증상이 아무리 심한 아이들도 한약에 대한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짧으면 1개월, 길어도 3개월 이내면 모든 증상들이 거의 다 소실되게 됩니다. 오늘은 야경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이가 자다 깨서 울고 소리 지르고 하는 야경증의 증상들로 많은 부모님들이 가슴을 졸이고 힘들어하고 계실 텐데요. 야경증은 단지 아이가 커 나가기를 기다리면 되는 질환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아이가 불편한 곳을 긁어주고 해소시켜야 되는 질환입니다. 저희 병원에 내원하셔서 상담받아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